그래요. 그럴 수도 있지 뭐. 자, buff 끝났죠? 네. 아, 왜 이래. 아, 진짜 너무 싫다 이거. 안 돼. 됐어. 자, 바드를 때려잡겠습니다. 야야, 데미지 왜 이렇게 세? 자, 자, 데미지 면역, 면역 기술 다시 써주고요. 이백이십칠. 왜 데미지를 안 먹지? 사 초. 또 immune? 그래요. 빠져나갑시다. 아, 이렇게 넓어요. 겁나 넓네. 너무 넓은 것 같아, 범위가. 영창이 길긴 하지만요. 그렇지, 빠져나갔고. 안 돼. 에이. 데미지 들어가는 거 보소. 됐어. 잡아라.
이거 왜 데미지를 안 먹죠? 오 초 또, 아, 망했다. 제대로 망했고요.
I
또 이거야. 얘들아 빠지자.
heal your wounds.
안돼.
Swords and goldmongers
제 시간에 빠지질 못했고요.
must die to the last!
저걸 잡아야 되는데 피해! 그렇지. 피했는데 문제는 박살이 나게 생겼네요.
Lucky I'm here.
You cannot hurt the righteous.
자, 다 살렸죠? 살리고 피 한번 빨아서 피 빨아. 안돼. 그렇지. 힐이라도 받았네요. 설마 또 쓰려고 이거? 아씨. 빠지자.
Shadows disperse.
결국 맞았고요. 자, 이 친구를 잡는 거야. 도발. 자, 쏴라. 터져. 그렇지.
Lucky for you, I'm here.
됐습니다. 아, 이겼네요. 이길 수 있겠어. 어머, 왜, 왜 누웠지?
Die without
Is Denzel. I shall write it on your skin.
얘는 왜 자꾸 눕죠?
Earth, heal this friend.
이해가 안 가네. 됐어! 됐고요. Heal. 자, heal 폭탄이 carry한다. 가자. 얘는 왜 이렇게 피가 딸피가 됐지? 어, 어디가 어디가 안돼.
I heal your wounds.
그래요. Heal 낭비.
Uh, all right.
Wheel sword down!
That one hurt.
My
That's it.
Lucky I'm here.
Ah, just a bit lower.
됐어.
That's it. Kick me when I'm down.
안돼. 큰일났다. 아, 다행히 얘가 살아있군요.
Earth heals.
<laughs> I'm fit to scamper.
아, 데미지 반사가 있었구나 얘가.
I heal your wound.
그럼 어떻게 잡니?
Power to my body. And you die!
됐어. 어우, 힘들었네. 그래도 시간 얼마 안 걸렸고요. 한 십 분 정도 걸렸습니다. 또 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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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갈아버리죠? 끝인가? 그런 것 같네.
퍼즐방으로 왔네요. 잠깐만. 이게 두 명 두 명 이렇게 있어야 돼. 그래야 대응하기가 쉽죠. 어. 그럼 저 안에 들어가 있어야 한다는 얘긴데. 그럼 거기 두 명 있어라. 그렇지. 됐어요. 자, 퍼즐 난이도가 엄청 쉬워요. 하마치님 어서오세요. 아재님이 방송하고 있어서 그런진 몰라도 한 명도 없네요. 피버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여긴 또 전투가 있는 방이겠죠? 뻔하지. 이 게임의 지역에는 법칙이 있죠? 딱 둘 중에 하나입니다. 적이 있거나 어, 어떻게 해야 될까? 적이 있거나 아니면 퍼즐이 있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 적과 퍼즐. 아이고 아이고 그러지 마라. 그렇지. 잘 때렸고요. 자, 치고 빠지기. 안돼, 죽지마. 안돼.
I heal your
자, 여기도 광역이 터졌네요. 빠져나갑시다.
얜 굳었고요. 힐 한번 주고
Be healed, friend.
빨리 빨리 일어나. 그렇지. 너희들은 끝났다. 어, 이건 좀 많이 아픈데? 누구한테 피를 빨지? 자, 빨고 주고요. 네, 드림시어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일시정지가 없었으면 깨기가 굉장히 어려웠을 거예요. 야, 야, 죽겠다. 죽겠네. 살아라. 잠깐만. 안 돼! 아, 죽었고요. 글쎄, 이 친구 일으킬 수가 있을까요? 아, 안 되겠네. 자, 어그로를 뺏어옵시다. 어그로 뺐고요. 걸어주고 이쪽으로 가서 이걸 한번 찍어. 쾅! 됐어. 야, 아, 너무하네요. 이 게임이 참 거지 같은 시스템이 있는데 전투 상황이 교착 상황이 나오면 게임이 오버가 돼요. 안 죽어도. 정말 최악입니다. 어떻게 저런 시스템을 게임에 넣을 생각을 했는지 전 도무지 이해를 할 수도 없고요. 아휴, 그래요. 뭐 탓해서 어쩌겠습니까. 게임이 그 모양인데. 아니, 저게 무슨 정신 나간 시스템이죠? 전 진짜 이해가 안 가도, 안, 안 가거든요. 저게 왜 그러는지. 그렇지. 세게 터졌고요. 자, 빠져나오자. 피 빨린다 애들. 피 빨려. 자, 광역 마법이 계속 터지고 있, 있죠. 저 아픕니다.
저 안에 들어가면 데미지를 입기 때문에 지금 <laughs> 맞으면서 그냥 버텨야 돼요. 울며 겨자 먹기예요. 여기도 터졌어? 안 되는데? 아, 됐다. 오케이, 빠졌고요. 됐어. 됐어요. 자, stun 걸리고요. 우리 편 탱커가 stun이 걸렸고요. 하지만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Forget to bleed.
자, 잡아버리자. 그렇지, 광. 자, 우리도 광역 공격 스킬이 많기 때문에 어, 적들이 좀 더럽게 나와주만 대응할 수가 있어요. 중요한 거는 요거를 잡아줘야 되는데 요거를 맞으면 죽을까? 안 돼! 아. 자, 여기 광역기 광역기에 걸려서 우리 로그가 녹았습니다. 저 친구가 우리 데미지 딜러인데 한 큐에 녹았죠? 하지만 우리가 이긴 게임이야, 이 싸움은. 아, 이걸 쏠 수 있을까? 죽기 전에. 아, 죽었네요. 어쩔 수 없죠. 아, 또 교착인데 이러면? 이게 아무도 안 죽고 몇 초 이상 지나면은 아마 게임이 터지는 것 같아요. 자동 game over가 되면서. 자, 절묘하게 heal 들어갔고요.
You die without me.
이겼어, 이겼어. 됐어. 어우. 이게 무슨 격투기 경기에서 교착 상태 나오면 심판이 stop 이래가지고, 어? 다시 싸우게 시키고 그런 것도 아니고 어이가 없어요, 시스템이. 일정 시간 동안에 아무도 죽, 죽는다거나 뭐 살아난다거나 하는 그런 액션이 일어나지 않으면 자동으로 game over가 됩니다. 음, 이건 또 무슨 퍼즐이죠? 자, 이 게임에는 규칙이 있죠. 퍼즐이 있거나 어, 전투가 있거나, 어떤 지역이든 퍼즐이 있거나 전투가 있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이게 뭐야? 이게 뭔 퍼즐이야?
응? 어라? 뭐 하는 퍼즐이죠 이게? 허허. 네, 주류 게임은 아니고 그냥 전투 게임이에요. 전투 게임. 순수하게 전투만 하기 위해서 하는 게임입니다. 제가 이 게임을 사 일째 하고 있는데 오늘 아마 엔딩을 볼 것 같습니다. 지금 이게 마지막 맵의 거의 마지막 퍼즐일 거예요. 이게 이제 보스전만 하면 엔딩을 볼 겁니다. 근데 게임을 사 일 동안 하면서 느낀 게 스토리가 거의, 거의 없다시피 하고요. 어, 이게 어떻게 하는 거지? 스토리가 거의 없다시피 하면서 어, 뭐야, 전투가 환장하게 재밌고 대사는 정말 못 썼습니다. 제가 본 게임 중에 가장 못 쓴 게임 중 하나인 것 같네요. 인디게임이 아닌 이상 대사를 이렇게 못 쓸 수가 없는데 <laughs> 이게 뭔 퍼즐이지? 이게 대체 뭐 하는 퍼즐이야? 응? 아, 설마 얘는 얘한테 들어가야 되고 얘는 얘한테 들어가야 되고 얘는 얘한테 들어가야 되고 얘가 얘한테 드-, 들어가야 되고 얘는 얘한테 들어가야 된다는 건가? <clears throat>
My claws grow dull waiting for you.
잠깐만요. 어, 막판에 머리 쓰게 하네요. 자, 그래도 이런 게 좀 괜찮아요. 전 이런 거 좋아합니다. 머리를 쓰게 만드는 부분. 자, 이게 이렇게 쏘고 <laughs> 근데 좀 <laughs> 어려운데? 아, 일단 요게 요 면으로 갈 수 있나요?
여기서 발사한 게 일로 해가지고 이렇게 꺾어서 여기? 저쪽으로 가는데? 네, 머리 하나가. 요것도 쏘고요. 잠깐만, 누가 빛을 쏘는 거지? 으아. 네, 버튼 누르면 거기서 튕겨요. <clears throat> 어... 아, 알 것 같다. 이게, 자, 여기 오른쪽에 있는 얘가 빛을 쏘잖아요. 이게 꺾여서 여기로, 어, 어, 어. <laughs> 일로 안 꺾이네. 여기로 꺾이네. <laughs> 그래요. 얘가 쏘고 있네요. 얘가 쏘는 게 어디로 가야 되지, 저게? 아, 얘가 쏘는 게 여기로 가는데 요걸 꺾이면 요걸로 들어가면 요걸로 여기서 나오겠죠? 아하! 아하, I get it. 됐다, 됐다. 풀었다. 네, 풀었어요. 풀었어. 위를 보는 머리에다가 쏴줄 수가 있게 됐습니다. 어? 야, 왜 이래? 이걸 꺼야지. 어. 됐어. 아, 왜 저쪽으로? 아, 여기서 나가야 된다. 여기서. 그럼 여기로 빛을 쏴주는 게 있어야 되는데. 오메, 야, 어렵다. 이게 여기로 맞고. 어... <laughs> 이게 여기, 여기서 여기로 들어가면 여기서 여기로 나오죠? 예, 맞아요. 그러니까 왼쪽에서 가게 만들어야 돼요. 이렇게 해서 잠깐만. 아, 타이밍 맞춰서 보내야겠다. 아, 애들 이렇게 대기하고 있다가 이렇게 됐어, 됐어, 됐어. 풀었어, 풀었어. 풀었어, 풀었어. 됐어! 그렇지. 제가 이 정도 수준입니다. 완전 똑똑하죠?
야, 이제 엔딩 보겠네. 자, 이게 설마 마지막인가요? 어디 보자. 아직 컷신이 안 나오는 거 보니까 마지막은 아닌 것 같고. 마지막 직전? 그럼 그렇지. 아무것도 없는 맵은 없어요, 이 게임에. 전투가 있거나 퍼즐이 있거나. 어, 팔라딘 걸렸고 넌 죽었다. 자, 여기서 아아아 아. 어머 어머 어머. 순식간에 누워버렸네. 아, 물이죠? 아, 물이야. <laughs> 진짜 이, 이런 경우에는 위쪽에서 위쪽에서 이 한 친구가 고립된 상태로 나오잖아요. 저 친구를 먼저 잡아야겠다. 그렇다면 이렇게 하고, 어? 이쪽으로 가도 그냥 나오네. 그렇다면 이 친구를 먼저 잡고 가야지. 응. 그렇지. 반 깎았고요. 됐어. 잡을 수 있다. 천백오십구. 아, 피 또 쳤고요. 천이백오십구. 자, 여기 보면은 왜 못 쓰지? 무슨 너프가 걸렸길래. 아, silence 걸려서 지금 마법 봉인됐고요. 망했고요. 아, 이러면 곤란한데. 아르시아님 어서와요. 반갑습니다. 자, 이거 광역 맞겠죠? 예, 광역 터집니다. 피하죠. 광역이 터지기 전에 쑥 빼주고요. 좋은 플레이. 오늘요? 뭘 질러요? 아무것도 안 질렀는데요.
예, 오늘은 안 질렀습니다. 아직 크리스마스가 안 됐잖아요. 천오백오십삼. 자, 천삼. 조금 남았는데. 아, 또 광역 터졌다. <laughs> 난리 났네요. 아이고, 뺄 시간도 안 주네. 자, 빨리 살려. 어어! 그걸 피하면 어떡해. 살려줘. <laughs> 와, 끔찍하네. 일단 이게 팔라딘을 잡아야 되는데 어렵네요. 워낙 피통이 좋아가지고. 아니, 피통이 그렇게 좋진 않구나. 됐어. 반은 깎았잖아 이제. 샷! 잡아, 잡아, 제발. 잡아라. 아이고, 호호호. 저거를 회복을 치네요. 아하, 이거 어쩌나. 자, 조심해서. 광역, 어, 광역 쓴다. 자, 광역 마법 캐스팅 중이죠? 저걸 주의해서 잘 봐야 됩니다. 저게 터지기 시작하면은 게임이 급속도로 어려워지기 때문에. 자, 이십 초 동안 지속 데미지. 아이고, 이거를 잡아야 되는데 쉽지가 않다. 자, 우리가 때리는 속도보다 피 차는 속도가 더 빨라요. 잠깐, 또 썼잖아 뭐. 아, 쓰는 중이라고? 알았어, 피해. 그렇지, 피했고요.